안녕하세요. 러블리 유빈입니다. 핏분 유빈 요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슬림핏 요가링이라고 핏분에서 나왔는데요. 저희 이 요가링이 발가락도 들어갈 수 있고 손가락도 들어가는 입체감이랑 그리고 여기 마사지 기능도 이렇게 돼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줄 건데, 이거를 혹시 구매하시거나 필요로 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요가링, 슬림핏 요가링에 대해서 자세를 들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가볍게 상체를 푸는 동작을 들어갈 건데요. 손목에도 좋고 옆구리도 강화되기 때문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먼저 이 동그란 부분이 위로 오게 하셔서 잡아주신 상태에서 가슴에서 안쪽으로 말하셔서 이렇게 손목이 꺾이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힘드신 분은 더 내려가지 마시고 가능하신 분은 최대한 내려갔다가 그대로 숨을 들여 마시고 올리시면 돼요. 어깨를 내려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가셔서 허리를 쭉 뻗어주시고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돌아오셔서 먼저 처음에 팔꿈치를 잡아서 당겨주시고 그대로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팔꿈치를 링 쪽에 걸쳐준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돼요. 엄청 쉽죠? 자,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왼발을 다시 앞쪽으로 보내셔서 한 번 한 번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앞에 중요한 포인트는 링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안쪽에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쭉 가주세요. 좋아요. 숨 들여 마시고 그대로 뻗을게요. 어깨를 내리고 이번에는 왼쪽부터 갈게요. 3, 2, 1. 다시 마시고 링을 이용하기 때문에 구부려졌던 팔꿈치도 펴질 수 있으며 어깨와 귀를 확실히 분리할 수 있고 팔뚝에 힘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팔꿈치에 링을 걸쳐서 아래로 당겨주시고 살짝 이 상태에서 턱끝을 밀어서 하늘 보셔도 돼요. 그럼 강도가 좀 더 강해집니다. 다시 반대 팔꿈치를 접으셔서 시선 하늘. 지금 제가 한 부분을 위로 올리는 거는 옆구리고요. 그냥 안으로 팔만 돌렸다가 이것만 집에서 자주 하셔도 되세요. 그러면 손목도 강화되시고 그렇게 되면 어깨, 굽은 어깨도 많이 고쳐지고요. 옆구리가 조금 더 당기거나 옆구리 살이 문제시라면 링을 가지고 위로 뻗으셔서 링이 밑으로 가게끔 하셔서 손가락으로 서로 잡아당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엄청 가볍고 소장하시기도 좋으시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 보시거나 따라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영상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이버TV, 카카오TV, 유튜브, 빙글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 더 시청 부탁드립니다. 관심 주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나마스테.